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삼일 월요일 온라인 아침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제는 거룩한 주일 예배를 통해서 은혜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오늘도 저희들을 주께서 친히 깨워주셔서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는 일을 이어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하루 동안 주님께서 맡기신 일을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 주시는 하늘의 지혜로 감당하기 위해서 이 시간도 주님께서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주 앞에 나와 베푸시는 말씀을 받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도 주님께서 베푸시는 말씀을 통해 주님께서 베푸시는 영적인 새 힘을 얻고 힘차게 하루를 시작하고 한 주간을 시작할 때 오직 주님께서 이끄신 대로 순종하며 주님과만 동행하며 승리의 삶을 사는 오늘 하루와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은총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은 역대상 칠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역대상 칠 장 일 절부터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잇사갈의 아들들은 돌라와 부아와 야숩과 시므론 네 사람이며 돌라의 아들들은 웃시와 르바야와 여리엘과 야메와 입삼과 스무엘이니 다 그의 아버지 돌라의 집 우두머리라. 대대로 용사이더니 다윗 때에 이르러는 그 수요가 이만 이천육백 명이었더라. 웃시의 아들은 이스라히야요 이스라히야의 아들들은 미가엘과 오바댜와 요엘과 이시야 다섯 사람의 모두 우두머리며 그들과 함께 있는 자는 그 계보와 종족대로 능히 출전할 만한 군대가 삼만 육천 명이니 이는 그 처자가 많기 때문이며 그의 형제 잇사갈의 모든 종족은 다 용감한 장사라. 그 전체를 계수하면 팔만 칠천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은 벨라와 베겔과 여디아엘 세 사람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에스본과 우시와 웃시엘과 여리못과 이리 다섯 사람이니 다 그 집의 우두머리요 큰 용사라. 그 계보대로 계수하면 이만 이천삼십사 명이며 베겔의 아들들은 스미라와 요아스와 엘리에셀과 엘료에내와 오므리와 여레못과 아비야와 아나돗과 알레멧이니 베겔의 아들들은 모두 이러하며 그들은 다 그 집의 우두머리요 용감한 장사라. 그 자손을 계보에 의해 계수하면 이만 이백 명이며 여디아엘의 아들은 빌한이요 빌한의 아들들은 여우스와 베냐민과 에훗과 그나아나와 세단과 다시스와 아히사할이니 이 여디아엘의 아들들은 모두 그 집의 우두머리요 큰 용사라. 그들의 자손 중에 능히 출전할 만한 자가 만 칠천이백 명이며 이리의 아들은 숩빔과 훗빔이요 아헬의 아들은 후심이더라. 납달리 아들들은 야시엘과 구니와 예셀과 살롬이니 이는 빌하의 손자더라.
므낫세의 아들들은 그의 아내가 낳아준 아스리엘과 그의 소실 아람 여인이 낳아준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이니 마길은 훗빔과 숩빔의 누이 마아가라 하는 이에게 장가들었더라. 므낫세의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브핫이니 슬로브핫은 딸들만 낳았으며 마길의 아내 마아가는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베레스라 하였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세레스이며 세레스의 아들들은 울람과 라겜이요 울람의 아들들은 브단이니 이는 다 길르앗의 자손이라. 길르앗은 마길의 아들이요 므낫세의 손자이며 그의 누이 함몰레겟은 아스훗과 아비에셀과 말라를 낳았고 스미다의 아들들은 아히안과 세겜과 라키와 아니암이더라. 아멘. 여러분, 시편 백삼십육 편 사 절 말씀을 보면 홀로 큰 기이한 일을 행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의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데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기이한 방법으로 이끌어 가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고 어떤 사람을 통해서 역사를 이끌어 가시길래 기이한 방법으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라고 하시는지 칠 장, 팔 장 두 장에 걸쳐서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결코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일 절부터 보면 잇사갈 자손들이 나오는데 잇사갈은 야곱의 다섯 번째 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사십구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잇사갈은 양의 우리 사이에 꿇어 앉은 건장한 나귀로다. 그리고 십오 절 말씀도 보니까 그는 쉴 곳을 보고 좋게 여기며 토지를 보고 아름답게 여기고 어깨를 내려 짐을 메고 압제 아래에서 섬기리로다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야곱이 그 아들 잇사갈에 대해서 예언했던 그런 말씀이죠. 이 말씀대로 되어지도록 하나님은 잇사갈의 자손들을 돌보시고 지켜보셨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자, 오늘 본문 일 절부터 보면 잇사갈의 네 아들이 나옵니다. 돌라와 부아와 아숩과 시므론이 나오는데 이 중에서 돌라의 용사가 이만 이천육백 명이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족보는 잇사갈에서 돌라로, 그리고 돌라에서 삼 절에 보면 웃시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사 절도 보니까 웃시의 아들인 이스라히야의 아들들은 족장이 되어서 그에 속한 용사들의 수가 삼만 육천 명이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절에 보면 잇사갈의 모든 종족이 다 용감한 장사였다라고 하면서 잇사갈 지파가 왕성하게 번성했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야곱에 의해서 예언된 말씀대로 되어지도록 주님께서 잇사갈 자손들을 결코 잊지 않으시고 돌봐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육 절부터 보니까 베냐민 지파의 족보가 소개되는데 그 자손들 가운데 많은 용사들이 있었음을 강조합니다. 베냐민은 야곱에 의해서 물어뜯는 일이라고 예언되었던 지파 아니었습니까?
이처럼 베냐민 지파는 호전적이고 용감하고 사나운 지파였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 보니까 납달리 지파의 족보도 짧게 소개되는데 야곱은 납달리에게 노인 암사슴이라고 예언했는데 이 예언처럼 납달리 자손들은 흩어져 살게 됩니다. 그래서 특별한 인물은 나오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이 납달리 자손들도 쭉 기억하시고 지켜보시고 인도해 주신 결과 오늘 본문에 보니까 잠깐이라도 언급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통해서 무엇을 알게 됩니까? 하나님은 한 번 선택한 백성들은 늘 일거수일투족을 다 지켜보시고 항상 기억하신다라는 겁니다. 비록 살다가 실패할 때가 있어도, 심지어 죄로 인해 넘어질 때가 있어도 다시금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 신분으로 회복시켜 주실 날을 기다려 주시고 지켜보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살다 보면 해결될 것 같지 않은 고난이 계속되면서 우리 자신이 하나님께 잊혀진 것은 아닐까라는 느낌이 들 때가 간혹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이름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어떤 상황과 환경과 형편에서도 하나님께서 늘 지켜보시고 늘 붙들고 계심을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확신하면서 믿음 안에 온전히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연약한 사람을 세우시고 그를 통해 일하신다는 겁니다. 자, 십사 절부터 보니까 므낫세 반지파 자손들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단 서편 땅을 분배받은 므낫세 반지파 자손들입니다. 특별히 므낫세 아들 마길을 중심으로 므낫세 반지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마길은 므낫세와 아람 여인 사이에서 난 므낫세의 장자였습니다. 특별히 십오 절 하반절을 보니까 딸들만 낳았던 므낫세의 둘째 아들 슬로브핫을 특별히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상속권이 장자인 아들에게 있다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슬로브핫에게는 아들이 없었고 딸들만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기업을 이을 아들이 없는 상황이었지만 슬로브핫의 딸들이 하나님께 기업을 잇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특별히 슬로브핫의 딸들이 기업을 이어받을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십 절부터 보니까 에브라임 족보가 기록됩니다. 족보를 소개하자마자 불행한 일을 겪었던 이야기도 하는데요. 에브라임의 아들들인 에셀과 엘르앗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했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기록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십삼 절에 보니까 그 이유가 나오는데 이후에 낳은 아들 이름을 브리아라고 짓는데 그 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 이름을 브리아라고 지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에 보니까 그의 아들은 눈이요 그의 아들은 여호수아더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면 에셀과 엘르앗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는 기가 막힌 가정 내의 우환을 겪었지만 그 우환 이후에 브리아가 태어났고 이처럼 재앙이라는 뜻이 브리아가 태어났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후손 중에 여호수아가 태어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불행을 축복으로 꿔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처럼 평범한 개인들을 통해서 시대를 이끌 리더가 세워지게 하셨고 그리고 역사를 친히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도 비록 우리 스스로 보기에도 불행해 보이는 환경에서 사는 것처럼 보이고 우리 스스로 보기에도 연약한 부분이 있다 해도 이런 우리도 사용하셔서 불행을 축복으로 바꾸시면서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주님을 향한 믿음 잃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셋째로 하나님은 순종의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라는 겁니다. 자, 팔 장 일 절부터 보면 베냐민 지파 자손들이 나옵니다. 특별히 육 절부터 보니까 에훗이라는 인물이 나오는데요. 여러분, 에훗은 당시에 왼손잡이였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사로 부르실 때 순종함으로 주 앞에 나와서 모압왕 에글론의 억압을 받고 했던 이스라엘을 구원한 인물이었습니다. 여러분, 당시 왼손잡이는 오른손을 쓰지 못하는 장애인이라는 의미였습니다. 이런 약한 부분이 그에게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사사로 부르실 때 이 에훗이 자신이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순종함으로 주 앞에 나오는 것을 하나님의 보시고 에글론의 억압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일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성공하게 하십니다. 특별히 이십구 절부터 보면 사울 왕에 이르기까지 계보가 나오고요. 그리고 삼십사 절부터 보니까 사울의 아들 요나단의 계보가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울 왕과 요나단은 전쟁터에서 전사합니다. 그래서 사울 왕가가 몰락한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께서 요나단의 아들을 통해 가문이 이어지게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울은 불순종했지만 요나단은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하나님은 역사의 한가운데서 순종하는 자들을 기억하시고 그러한 자들을 통해서 무너진 공동체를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국 하나님은 조건이 아니라 우리의 순종함을 보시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으로 응답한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자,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결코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힘을 기억하고 어떤 상황과 환경과 형편에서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확신하며 믿음 안에 거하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기도할 것은 연약한 부분이 있다 해도 이런 우리를 사용하셔서 역사를 이끌어 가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힘과 조건이 아니라 우리의 순종함을 보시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으로 응답한 자들을 통해서 주님은 일하신다는 것을 믿고 주님을 향한 믿음 잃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할 것은 한 주간 동안 각 가정의 직장과 사업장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모든 구역 식구들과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그리고 각 가정의 자녀들을 위해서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여름 성경학교와 청년부 수련을 위해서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하고 올해 세워진 일꾼들을 위해서 교회 재정을 위해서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 각 기관을 위해서, 우리 남녀 전도회와 각 구역을 위해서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길 원하고, 많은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김다은 집사님 빠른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길 원하고, 취업을 앞둔 청년들을 위해서, 선교사님들 가정가정들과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세계 평화를 위해서, 교회의 앞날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